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성가대 임명 및 모범대원, 근속대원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등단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음악위원장 및 남교회 음악부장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할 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음악, 음악위원장 장대진 장로, 남교회 음악부장 김홍철 장로. 임명장 장대진 장로, 위에 분은 이천이십 년도 광림교회 음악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임명장 김홍철 장로, 위에 분은 이천이십 년도 광림남교회 음악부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담임 목사님께 인사하시고 뒤돌아서 인사하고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 년도 성가대장 및 대원, 오케스트라 단장 및 단원, 성가대 총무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명은 시간 관계상 대장님과 단장님, 음악위원회 총무님께 대표로 임명장을 드리겠습니다. 호명할 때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미가엘 성가대 대장 김두원 장로, 나사렛 성가대 대장 김일환 장로, 갈릴리 성가대 대장 장대진 장로, 남성 성가단 단장 이남영 권사, 여성교회 성가대 대장 강인경 권사, 미가엘 앙상블 단장 정순복 권사, 나사렛 오케스트라 단장 하승호 권사, 갈릴리 오케스트라 단장 이상근 집사, 여선교회 성가대 앙상블 단장 지혜리 권사, 남교회 가나안 성가대 대장 이정욱 권사, 남교회 새하늘 성가대 대장 신대연 권사, 남교회 가나안 오케스트라 단장 최윤배 권사, 남교회 새하늘 오케스트라 단장 우희경 집사, 서교회 시온 성가대 대장 최병채 권사, 북교회 시온 성가대 대장 조병현 권사, 음악위원회 총무 한승수 권사. 이상 호명자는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장님이 임명장을 받으실 때 해당 성가대원 및 오케스트라 단원 전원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음악위원회 총무님 임명 받으실 때 각 성가대 오케스트라 총무님 전원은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임명장 김두원 장로, 위에 분은 이천이십 년도 광림교회 미가엘 성가대장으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임명장 나사렛 성가대장 김일환 장로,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갈릴리 성가대장 장대진 장로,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남성 성가단장 이남용 권사, 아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여선교회 성가대장 강인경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미가엘 앙상블 단장 정순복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나사렛 오케스트라 단장 하승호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갈릴리 오케스트라 단장 이상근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여선교회 성가대 앙상블 단장 지혜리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남교회 가나안 성가대장 이정욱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남교회 새하늘 성가대장 신대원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남교회 가나안 오케스트라 단장 최윤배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남교회 새하늘 오케스트라 단장 우희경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서교회 시온성가대장 최병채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북교회 시온성가대장 조병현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음악위원회 총무 한승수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께 인사하시고 차렷 경례, 뒤돌아서 인사하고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도 성가대 지휘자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할 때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미가엘 성가대 지휘자 김건아 집사, 나사렛 성가대 지휘자 김지훈 집사, 갈릴리 성가대 지휘자 이태영 집사, 남성 성가단 지휘자 박창석 집사, 여선교회 성가대 지휘자 고성진 권사, 남교회 가나안 성가대 지휘자 이동엽 집사, 남교회 새하늘 성가대 지휘자 정락복 집사, 서교회 시온 성가대 지휘자 이헌 집사, 북교회 시온 성가대 지휘자 김흥원 집사.
임명장 김건아 집사, 위에 분은 이천이십 년도 광림교회 미가엘 성가대 지휘자로 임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임명장 나사렛 성가대 지휘자 김지훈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갈릴리 성가대 지휘자 이태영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남성 성가단 지휘자 박창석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여선교회 성가대 지휘자 고성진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남교회 가나안 성가대 지휘자 이동엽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남교회 새하늘 성가대 지휘자 정락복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서교회 시온성가대 지휘자 이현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광림북교회 시온성가대 지휘자 김흥원 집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뒤돌아서 인사하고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지난 일 년 동안 각 성가대에서 모범적으로 봉사한 대원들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대원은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미가엘 성가대 이복희 권사, 앙상블 안지윤 성도, 솔리스트 최우재 성도, 나사렛 성가대 김희성 집사, 오케스트라 이은정 성도, 솔리스트 김민영 성도, 갈릴리 성가대 이주철 집사, 오케스트라 김지연 성도, 솔리스트 강동진 성도, 남성 성가단 조, 조현태 집사, 솔리스트 이현규 성도, 여선교회 성가대 최영숙 권사, 앙상블 김진숙 권사, 솔리스트 한초원 성도, 남교회, 가, 남교회 가나안 성가대 최윤배 권사, 오케스트라 최민경 성도, 솔리스트 한태일 성도, 남교회 새하늘 성가대 이성욱 집사, 오케스트라 김미숙 성도, 솔리스트 노동규 성도, 서교회 시온 성가대 최강철 집사. 모범대원상은 대표로 최윤배 권사님에게 상장과 상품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윤배 권사님.
모범대 원상 최윤배 권사, 위에 분은 광림남교회 가나안 성가대원으로 봉사하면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담임 목사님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뒤돌아서 인사하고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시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성가대에서 근속하여 봉사한 대원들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대원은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삼십 년 근속 나사렛 성가대 박계순 권사, 나사렛 오케스트라 유영지 성도, 갈릴리 성가대 김예순 권사, 정인숙 권사, 송옥헌 권사, 이경숙 권사, 최형 권사, 남성성가단 이금봉 권사, 여성교회 성가대 장지자 권사, 광미숙 권사, 김영진 권사, 가나안 성가대 서명원 권사, 최창식 권사, 김남현 권사. 먼저 삼십 년 근속 대원입니다. 근속배 박계순 권사, 위 사람은 광림교회 나사렛 성가대원으로 삼십 년간 봉사하였기에 그 헌신에 감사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근속패 나사렛 오케스트라 단원 유영지 성도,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패 갈릴리 성가대원 김예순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패 갈릴리 성가대원 정인숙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패 갈릴리 성가대원 송옥헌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갈릴리 성가대원 이경숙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갈릴리 성가대원 최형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남성 성가단원 이금봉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여선교회 성가대원 장지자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여선교회 성가대원 광미숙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여선교회 성가대원 김영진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광림남교회 가나안 성가대원 서명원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광림남교회 가나안 성가대원 최창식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근속배 광림남교회 가나안 성가대원 김남현 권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뒤돌아서 인사하시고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재직패를 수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대원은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꽃다발 증정은 예배를 드린 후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가엘 성가대 김박 권사 이십일 년, 박용주 권사 이십일 년, 전옥배 권사 십이 년, 나사렛 성가대 장영미 권사 삼십육 년. 재직패 미가엘 성가대 김박 권사, 이 사람은 광림교회 미가엘 성가대원으로 이십일 년간 헌신 봉사하시다가 명예롭게 은퇴하시기에 그 헌신에 감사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재직패 미가엘 성가대 박용주 권사, 이 사람은 광림교회 미가엘 성가대원으로 이십일 년간 헌신 봉사하시다가 명예롭게 은퇴하시기에 그 헌신에 감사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재직패 미가엘 성가대 전옥백 원사, 위 사람은 광림교회 미가엘 성가대원으로 이십일 년간 헌, 헌신 봉사하시다가 명예롭게 은퇴하시기에 그 헌신에 감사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재직패 나사렛 성가대 장영미 권사, 위 사람은 광림교회 나사렛 성가대원으로 삼십육 년간 헌신 봉사하시다가 명예롭게 은퇴하시기에 그 헌신에 감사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광림교회 담임 목사 김정석. 담임 목사님께 인사하시고 뒤돌아서 인사하고 들어가실 때에 큰 박수로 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의 권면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이렇게 성가대 임명예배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새로운 헌신과 다짐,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가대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목사님도 설교했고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올라가서 또 강의도 했듯이 여러분이 부르는 찬양은 그냥 입술로 내는 찬양이 아니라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찬송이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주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며 여러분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신앙의 고백들을 아름다운 하모니에 닮아서 먼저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신앙을 찬송으로 고백하고 듣는 성도들이 여러분의 찬송의 소리를 들을 때에 은혜가 되고 큰 감동으로 다가오는 그것이 바로 귀한 성가대의 사명이고 또 성가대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 광림교회 성가대는 나름대로 각 부마다 시간마다 특색 있는 성가대입니다. 삼 부는 삼 부대로, 이 부는 이 부대로, 일 부는 일 부대로, 남성 성가는 남성, 여성은 여성 성가대로, 또 지성전의 성가대는 지성전 성가대로 나름대는, 나름대로 특색 있는 성가를 부르는 성가대입니다. 아마도 한국교회 가운데 가장 앞서가는 성가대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런 귀한 우리 광림교회만이 갖는 신앙의 귀한 성가대가 가진 유산들을 또 레가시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쭉 간직하면서 올해 안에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의 찬송 소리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고 또 나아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성도들이 은혜가 넘쳐나는 그런 귀한 우리 광림교회 모든 성가대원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하고 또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성가대가 얼마나 귀한 귀한 사명인지 몰라요.
그 자리에 아무나 앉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가 앉고 싶어서 앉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그 자리는 많은 성도들이 그냥, 그냥 보이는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신앙 고백에 걸맞는 여러분의 예배의 태도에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또 감동을 받는 귀한 유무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성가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광림교회 모든 성가대원들, 임명받으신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해 안에 이 제단에 여러분의 귀한 찬송과 찬송의 소리를 통하여 영적인 풍요로움이, 영적인 기름짐이 넘쳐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축하와 더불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 안에서 매일매일 은혜가 넘쳐나는, 그리고 아름다운 하모니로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넘쳐나는 성가대 또 성가대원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성가대 임명 및 모범대원, 근속대원 시상식, 재집회 수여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